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나라밖 외신 소식을 전하는 BK뉴스입니다. 러시아의 타스통신은 미국이 러시아 국경 근처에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할 수 있다면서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의 말로 미사일이 한국과 일본에 배치되면 그 미사일이 러시아 영토에 도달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전에도 BK뉴스가 말씀드린 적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미사일은 미국과 러시아의 중거리 핵 전력 조약 탈퇴 이후 한국, 일본 등에 배치될 가능성이 제기되었던 그 중거리 미사일입니다. 물론 미국은 한국은 그 대상이 아니라고 하였지만 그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힘든 것이 러시아와 중국의 입장인데요. 12월 22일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은 미국이 중거리와 단거리 미사일을 러시아 국경 근처에 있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배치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는다고 발표했는데, 라브로프 장관은 미국은 자신들은 보유하지 않은 중거리 미사일을 중국이 만드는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항상 언급해왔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이런 무기들을 배치해야 하며 한국과 일본을 공개적으로 말했다고 하면서 최근 이 문제를 일본의 모테기 외무상과 논의했는데, 모테기 외무상은 일본이 미국으로부터 도입 추진을 하고 있는 육상 배치형 탄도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이지스 어쇼어의 사용에 대한 결정권은 일본에게 있다고 말했으나, 탄도미사일 방어 시스템은 얼마든지 중거리 미사일 발사대로도 사용될 수 있기에 라브로프 장관은 결국 한국과 일본에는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이 배치되지 않을 것이라는 말에 의심이 드는 것은 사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미국인들이 이 미사일을 배치하려는 의도가 무엇이든지 간에 공식적으로 러시아는 이를 반대하는 것에는 별 차이가 없을 것이라면서 러시아는 이 미사일들이 중국을 겨냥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고 그 이유는 중국은 러시아의 전략적 파트너이기 때문이며 상황을 불안정하게 만들기 때문이라 밝혔는데요. 만약 이 미사일이 한국과 일본에 배치된다면 러시아 우랄 지역까지 도달할 수 있기에 러시아 안보에도 직접적인 위험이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직접 타겟 대상인 중국은 이 중거리 미사일을 한국이나 일본이 배치하는 순간 사드 때와는 차원이 다른 크나큰 적대 행위로 받아들일 것이기에 우리는 이 부분에서 확실히 배제가 되어야 할 것인데요. 일본의 입장에서도 그들은 현재 친중국 정책을 펼치고 있기에 우리보다 더욱 난해한 입장에 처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 난해한 입장인 일본의 수장 아베는 현재 더욱 난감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이 오늘의 두 번째 소식인데요. 아베가 바라는 자신의 남은 임기 중에 치적 혹은 야욕으로 꼽히는 부분들은 2020년 방일 관광객 4천만 명 달성과 시진핑 방일 그리고 카지노 사업인데, 이 모든 것이 재임 기간 중 최대 치적이 아니라 최대 위기의 삼중고로 돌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의 일본 여행 자제로 인하여 급한 불이 떨어진 아베는 중국에 더욱 적극적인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아마 이번 한일 정상회담에서도 민간 교류에 대한 부분을 언급할 가능성도 나오고 있지만 쉽지는 않을 것인데요. 여기에 일본의 지지통신은 아베가 한일 갈등 상황을 타개하는 부분도 그렇고 시진핑의 국빈 방문에도 먹구름이 끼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일 갈등은 당연히 어렵고 친중 정책의 핵심인 중국 시진핑의 일본 방문조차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데요. 시진핑 방문이 내년 봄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년 여름에 개최되는 도쿄올림픽에서의 중국 관광객 규모 자체가 달라질 것이기에 아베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시진핑의 일본 방문이 이루어져야 하지만 이 부분이 또 아베의 절대적 지지층인 보수 우익 집단들은 가장 싫어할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나 저러나 아베는 결국 잃을 것이 많은 구조인 것입니다. 아베는 이전에 중일 관계는 완전히 정상 궤도로 돌아왔으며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했지만 중국과의 센카쿠 열도 분쟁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나 중국 당국에 의한 일본인 구속 문제 등이 잇따르고 있는 부분 때문에 일본의 보수층이 반발하고 있으며 홍콩, 위구르 인권 문제로 인해 국제사회의 여론이 어려운 것도 이러한 움직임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베 소속당 자민당의 모 의원도 시진핑의 국빈 방일을 환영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우려의 목소리는 일본 국민들 사이에서 날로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아베가 추진하는 카지노 사업에 있어서도 중국계 카지노 리조트와 검은 돈이 오갔다는 혐의가 포착된 상황이라 아베는 레임덕을 넘어 수사까지 받을지도 모를 굉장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국의 블룸버그에서는 200억 달러의 가치가 있던 일본의 카지노 산업이 광택을 잃어가고 있다는 기사도 나왔는데요. 세계적인 카지노 기업들이 잠재적으로 200억 달러의 가치가 있는 시장이란 평가를 받던 일본에게 정말 그런 가치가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일본 시장 진출에 대한 열정이 사라지고 있다고 이야기한 것인데요. 글로벌 카지노 기업들이 한 목소리로 일본 시장 진출의 프로세스가 까다롭고 세금 및 카지노 정책들이 불확실하여 사업을 지연시킬 수 있다며 좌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독과 범죄에 대한 일본인들의 걱정뿐만 아니라 지방정부와 기업들 사이의 관심 부족도 그 과정을 늦추고 있으며 관련 일본의 지방정부들은 운영업체를 선정하는 데 있어 업무 처리가 느리고 국가와 지방정부 간의 조율이 부족하다는 부분이 지적을 받았고 계획에 대한 중요한 지원이나 자금 조달을 제공하는데 미지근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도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러한 이유들로 인한 글로벌 카지노 기업들의 외면은 아베의 카지노 산업의 꿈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아베가 목표로 하던 중국 관광객 증가, 시진핑 방일, 카지노 사업 등 재임기간 최대 치적이 되어야 할 부분들이 위기 삼중고로 돌변한 현 사태를 과연 아베가 돌파할 수 있을 것인지 궁금한 상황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은 일본은 이제 선진국이 아니라 쇠퇴 도상국이 될 것이라는 일본 언론의 보도입니다. 일본의 겐다이 비즈니스는 연말 보너스가 사상 최대이지만 쇠퇴 도상국 일본의 미래가 위험한 이유라는 기사를 보도하였습니다. 급여가 줄고 있다, 마을 편의점이 문을 닫았다 등의 이야기가 나오는 일본은 지금 무서운 속도로 쇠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1959년 일본의 경제인 단체 연합이 연말 보너스 타결액을 조사한 이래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였다는 것만 보면 일본의 경기는 절정인 것 같지만 일본 경제는 어둡고 두꺼운 먹구름이 덮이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선 고액의 보너스와는 대조적으로 대기업 실적은 매우 저조한 상황이며 특히 전자메이커들은 전년 대비 54%라는 사상 최대 이익 감소를 기록했고 자동차 부품은 16%, 화학계열 기업들도 22%의 이익 감소를 보였으며 제조업 전반이 저조한 상황임을 이야기하는데요. 기업들이 결산 발표회장에서 미중 무역전쟁 여파로 실적이 악화되었다고 입을 모으고 있지만 미중 무역전쟁이 타협을 보여도 일본 기업은 부활하지 못한다고 기사는 주장합니다. 그 원인으로 각국 기업들이 글로벌 산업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전환을 추진하는 가운데 일본의 제조업은 변화에 뒤처지고 있으며 그것이 일본 기업 침체의 근본 원인이라는 경제 저널리스트 이소야마 도모유키의 말을 전하는 기사는 일본을 대표하는 기업이 경영 위기에 빠지게 될 수 있다는 말을 덧붙이는데요. 기사는 도쿄 상공리서치의 조사에 따르면 2019년 일본의 파산업체 수가 10월까지 6,952건을 기록해 11년 만에 그 숫자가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며 21년부터 인건비 상승의 절정을 맞이하게 될 기업들이 앞으로 3년간 50대 직원들에 대한 무자비한 해고를 진행할 것이 예측된다고 합니다. 그 예로 일본의 대표 맥주 기업인 기린 맥주가 45세 이상의 관리직을 대상으로 희망 퇴직자를 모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충격적인 것은 기린은 이번에 예상치를 웃도는 놀라운 실적을 발표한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구조조정을 한다는 것이며 이것은 고용은 반드시 지킨다는 일본의 전통적 경영 방식의 종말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기사는 기술 혁신도 일본 쇠퇴 흐름을 뒷받침한다면서 앞으로 화이트칼라 직업은 인공지능과 외국인 노동자에게 밀려나게 되고 글로벌 경쟁에서 이기려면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전문성을 가진 인재가 필요한데 일본에는 그런 인재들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와중에 운이 좋게 회사에 남아있을 수 있어도 일본의 직장인들은 소득 감소로 고통을 받게 될 처지라고 우려합니다. 즉 일본인들은 전문성에서는 외국인에게 밀리고 단순 노동이나 소매점 점원 등의 일자리는 인공지능과 자동화로 인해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는 것이죠.
기업의 노동 효율성을 위한 노동시간 단축 등으로 인해 잔업이 없어지면서 연봉이 줄어들고 정부는 이에 대한 대책으로 겸업을 하라고 권장하고 있지만 보통의 샐러리맨들이 그렇게 쉽게 겸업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기사는 설명합니다. 이렇게 현재 일본은 점점 더 경쟁력은 떨어지고 실적은 악화되어 앞으로 3년 사이에 일본은 이 악몽 같은 사이클에 완전히 빠져들게 된다는 기사는 스위스 비즈니스 스쿨 IMD가 매년 발표하는 세계 경쟁력 순위에서 그 악몽이 이미 시작된 것을 예감할 수 있는데, 이 순위에서 일본은 63개국 중 30위를 기록했다며 89년부터 4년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슈퍼 선진국이었던 일본은 30년이 지난 지금 한국에도 밀려났으며 34위 카자흐스탄, 37위 슬로베니아보다 아래로 내려가는 날이 곧 오게 될 것이라고 한탄합니다. 또한 일본은 사람만이 아니라 긴급한 보수가 필요한 도로, 다리 등 인프라의 보수 작업도 예산과 인력 부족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점들로 인해 일본은 선진국이 아니라 쇠퇴 도상국으로 향하고 있음을 자각하고 향후 일본의 GDP가 오르지 않을 것이 확실하기에 관광자원과 문화유산에 의지하면서 외국인 관광객 수를 늘리는 등 조금이라도 그 쇠퇴를 완만하게 늦추는 수밖에 없다는 기사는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일본 전체의 축제 분위기가 감돌지만 슬프게도 이것은 일본의 마지막 축제이며 새로운 국립경기장에 밝혀질 성화는 놀라운 속도로 빛을 잃어가게 될 것이라는 우울한 예언과 함께 마무리됩니다. 일본에 대한 전망 중 몇몇 부분들은 우리도 우려해야 할 것들이지만 최소한 한국은 일본처럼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국가와 국민들이 아니기에 일본만큼의 심각한 좌절 상태는 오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